혹시 여러분에게도 오랫동안 곁에 있었지만 이제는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무거워지는 사람이 있나요? 왜 그런지 정확히 설명할 수는 없는데 그 관계를 떠올리기만 해도 괜히 지치고 숨이 막히는 느낌. 소중해서 쉽게 놓지 못해 더 답답해지는 인연 말입니다. 이 감정, 여러분만 느끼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관계를 맺고 풀어내지만 그 중에서도 오래된 친구라는 이름은 참 특별한 의미로 다가오곤 합니다. 오랜 세월을 공유하며 쌓아올린 끈끈한 유대감은 마치 굳건한 성벽처럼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죠. 하지만 때로는 그 견고함 뒤에 예상치 못한 그림자가 드리워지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그 그림자의 실체를 함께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단순히 개인적인 푸념을 넘어 인간관계의 본질과 우리 마음속 깊이 자리한 심리적인 메커니즘을 이해하며 우리 모두가 한 번쯤 겪을 수 있는 보편적인 갈등에 대한 해답을 찾아볼 거예요. 이 여정을 통해 여러분의 지난 경험들을 되짚어보고 앞으로의 관계를 더욱 현명하게 가꿔나갈 지혜를 얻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래된 우정의 따뜻함과 때로는 관계를 정리해야만 하는 날카로운 현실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과연 우리는 어떤 깨달음을 얻게 될까요? 자, 그럼 이제 막 시작된 균열의 흔적들을 함께 따라가 볼까요? 오랜 친구 관계는 마치 잘 익은 와인처럼 깊은 풍미를 자랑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예상치 못한 작은 균열들이 생겨날 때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너무도 미묘해서 알아차리기조차 쉽지 않죠. 어쩌면 무심코 지나쳤던 사소한 불균형이나 불편함이 사실은 관계의 깊은 곳에서부터 시작된 문제의 징후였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 오래된 앨범을 펼쳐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낡은 사진 속에서 해맑게 웃고 있는 어린 시절의 친구와 나를 발견하면 그때의 순수하고 풋풋했던 기억들이 아련하게 떠오르지 않습니까? 함께 했던 수많은 순간들과 아름다운 추억들은 우리 마음속에 따뜻한 온기로 남아 있습니다. 그 시절에 우리가 나누었던 웃음과 눈물, 그리고 굳건한 약속들은 지금도 변치 않는 소중한 가치로 여겨지죠. 하지만 문득 현재의 그 친구를 만나는 자리에서 알 수 없는 공허함이나 피로감을 느끼는 자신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분명 웃고는 있지만 그 웃음 뒤편에 묘한 불편함이 숨어있는 듯한 기분 말입니다. 어느새 대화의 주도권은 한 사람에게만 머물고 다른 한 사람은 그저 고개를 끄덕이거나 짧은 추임새를 넣는 일에 익숙해져 버린 건 아닐까요?
마치 무대 위 독백을 듣는 관객처럼 말이죠. 한쪽은 늘 자신의 이야기만을 늘어놓고 다른 한쪽은 그저 경청하는 역할에 머물러 있는 모습. 처음에는 친구가 힘들어서 그런가 보다, 내가 좀 더 이해해야지 하고 넘겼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서 어느 순간부터는 만남 자체가 부담스럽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만남을 예고하는 메시지 하나에도 마음 한편이 무거워지고 약속 장소로 향하는 발걸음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스스로도 느끼게 돼. 그리고 모임이 끝난 후 홀로 집으로 돌아오는 길. 문득 찾아오는 깊은 공허함이나 설명할 수 없는 피로감에 휩싸일 때가 있습니다. 분명 친구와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고 생각했지만 마음은 오히려 더 지쳐있는 듯한 기분 말입니다. 왜 이런 감정이 드는 걸까요? 과거의 따뜻했던 추억과 현재의 미묘한 불편함이 한 공간에 공존하면서 우리 마음속에는 알 수 없는 의문과 미묘한 불안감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애써 외면하고 싶었던 균열의 시작은 바로 이런 지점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왜 오랫동안 이어진 관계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를 쉽게 인정하지 못하고 모른 척하려 하는 걸까요? 오랜 시간 쌓아온 정과 추억, 그리고 친구라는 단어가 주는 무게 때문일까요? 때로는 그 관계를 놓아버리는 것이 마치 오랜 역사를 부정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미묘한 불편함이 반복되고 쌓여갈수록 관계의 그림자는 점점 더 짙어져만 갑니다. 그리고 이 그림자가 드리워진 관계 속에서 우리는 보이지 않는 착취를 경험하게 될지도 모른답니다. 이어서 다음 파트에서는 이 보이지 않는 착취의 구체적인 형태와 그로 인해 발생하는 감정들을 더 깊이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보이지 않는 착취, 그 말은 어쩌면 섬뜩하게 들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실제로 우리 주변의 많은 관계에서 마치 한쪽이 다른 쪽의 에너지를 조금씩 갉아먹는 듯한 미묘한 상황들이 반복되곤 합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던 일들이 어느새 하나의 패턴이 되어버리는 거죠. 여러분의 관계에서도 혹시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진 않나요? 예를 들어볼까요? 친구와의 만남에서 늘 상대방의 이야기만 듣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친구는 자신의 고민, 자신의 자랑, 자신의 힘든 일들을 쉼없이 쏟아내지만 정작 여러분의 이야기는 귀담아 듣지 않거나 도중에 끊어버리곤 하죠. 마치 내가 하는 말은 중요하지 않다는 듯이 말입니다.
혹은 사소한 부탁이라도 항상 여러분에게만 도움을 요청하고 정작 여러분이 필요할 때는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자리를 피하는 친구는 없었나요? 거절하기 어려운 분위기를 만들며 일방적인 요구를 해오고 여러분은 또 마음 약하게 그 부탁을 들어주면서 속으로 끙끙 앓는 일들이 반복되는 겁니다. 이런 상황들이 쌓여갈수록 우리는 친구와의 만남을 앞두고 알 수 없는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마치 충전이 필요한 휴대폰 배터리처럼 만남 후에는 에너지가 바닥나는 기분이 들죠. 단순히 몸이 피곤해서가 아니라 감정적으로 소진되고 정신적으로 지쳐버리는 겁니다. 처음에는 친구가 힘들어서 그러겠지, 내가 더 이해해야지 하며 스스로를 다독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런 관계 속에서 존중받지 못하고 있다는 느낌, 내 감정이 무시당하고 있다는 답답함이 밀려올 수밖에 없죠. 상대방의 무심코 던진 비난이나 조롱 섞인 농담에 마음이 쿵 내려앉는 경험도 잦아질 겁니다. 너는 항상 그런 식이지. 그것도 못해? 같은 말들이 가볍게 오가는 대화 속에서 내 자존감은 조금씩 깎여나가고요. 이런 말들이 비록 악의적인 의도에서 비롯된 것이 아닐지라도 상대방의 낮은 자존감이나 특정 성향에서 비롯된 무의식적인 행동일지라도 듣는 사람에게는 깊은 상처와 무력감을 안겨주기 마련입니다. 나중에는 친구를 만나기도 전에 미리 방어막을 치게 되거나 혹시 또 무슨 말을 들을까 노심초사하며 만남 자체가 고통으로 다가오게 되는 거죠. 이런 반복되는 패턴 속에서 우리는 점점 더 지쳐갑니다. 친구와의 관계가 더 이상 편안함이나 즐거움을 주지 못하고 오히려 마음의 짐이 되어버리는 순간이 찾아오게 되는 거죠. 처음에는 설마 친구가 나를 착취하겠어? 라는 생각에 애써 외면하려 했던 불편한 진실들이 이제는 너무나 명확하게 눈앞에 펼쳐지는 겁니다. 마치 맑은 물의 잉크가 한 방울씩 떨어져 서서히 번져나가듯 관계의 독성은 우리 마음속 깊이 스며들어 모든 것을 탁하게 만들죠. 이쯤 되면 우리는 혼란스러워지기 시작합니다. 내가 너무 예민한가? 이게 정말 친구 관계가 맞는 걸까? 하는 의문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죠. 과거의 좋은 추억들은 마치 안개처럼 희미해지고 현재의 고통스러운 감정만이 선명하게 다가옵니다.
더 이상 이 관계를 이대로 유지하는 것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과연 내가 계속해서 이런 감정적인 소모를 감당할 수 있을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게 되는 겁니다. 이러한 혼란 속에서 우리는 마침내 관계의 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 관계가 왜 건강하지 못한지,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지 그 원인을 분석적으로 들여다보게 되는 거죠. 어쩌면 친구의 행동 뒤에는 자기애적 성향이나 낮은 자존감 또는 타인에게 의존하려는 심리적 메커니즘이 숨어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겁니다. 단순히 나쁜 친구라서가 아니라 그 친구가 가진 특정한 성향이 우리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요. 이 깨달음의 순간은 마치 머릿속의 복잡한 퍼즐 조각들이 제자리를 찾아 맞춰지는 듯한 느낌을 줄 겁니다. 그동안 이해되지 않았던 친구의 행동들이 하나의 맥락으로 설명되기 시작하고 내가 느꼈던 감정들이 결코 과장된 것이 아니었음을 비로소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깨달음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이 관계를 계속 이어가는 것이 나 자신을 존중하는 길일까요? 아니면 더 이상 나를 갉아먹는 관계를 끊어내는 용기가 필요한 때일까요? 이제 우리는 손절이라는 어려운 선택을 마주해야 할 순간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이 선택은 단순한 감정적인 대응이 아니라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합리적이고 때로는 유일한 선택이 될 수도 있음을요. 이 깨달음 앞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오랜 시간 쌓아온 관계를 완전히 끊어낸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수많은 추억과 함께했던 순간들이 발목을 잡고 내가 이기적이거나 성급한 것은 아닐까 하는 깊은 죄책감과 후회가 파도처럼 밀려들 수도 있죠. 하지만 이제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이 관계가 더 이상 나를 성장시키지 못하고 오히려 내 삶의 에너지를 끊임없이 갉아먹는 독이 되고 있다는 것을요. 자기애적 성향이 강하거나 낮은 자존감 때문에 타인에게 지나치게 의존하려는 친구의 행동은 우리에게 지속적인 피로감과 설명할 수 없는 공허함을 주었을 겁니다. 이 관계가 주는 고통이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을 만큼 크게 달했을 때 마침내 변화를 위하는 결단을 내려야 할 순간이 찾아오는 것이죠. 결국 우리는 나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단호한 결단을 내려야만 합니다. 손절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이 선택은 단순한 감정적인 대응을 넘어서 진정으로 나 자신을 존중하고 건강한 삶을 영위하기 위한 합리적이고 때로는 유일한 길임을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겁니다.
마치 썩어가는 한알의 사과를 과감히 도려내야 다른 건강한 사과들까지 살릴 수 있듯 때로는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한 용기 있는 행위가 필요한 것이죠. 이 결정의 순간 우리는 깊은 혼란과 함께 수많은 자기 의심 속에서 헤맬 수도 있습니다. 내가 너무 이기적이거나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질문들이 고개를 들 수도 있죠. 하지만 이제는 흔들리지 않을 겁니다. 오랜 고민과 명확한 분석, 그리고 쓰디쓴 경험으로 얻은 확고한 확신이 우리 안에 단단히 자리 잡았으니까요. 오랜 친구에게 마지막 메시지를 보내려다 끝내 지우는 손, 혹은 전화를 걸려다 멈추는 그 짧은 망설임 속에는 지난 세월의 무게와 앞으로 다가올 미지의 상실감이 복잡하게 교차할 겁니다. 그 찰나의 순간이 영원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어려운 결정을 내리고 나면 처음에는 텅 빈 카페 좌석처럼 허전하고 쓸쓸한 감정이 한동안 밀려올 수 있습니다. 함께했던 수많은 추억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가며 혹시 내가 잘못한 건 아닐까 하는 죄책감에 시달릴 수도 있죠. 마치 오랜 시간 험난한 바다를 항해하던 배가 홀로 낯선 항구에 도착한 듯한 먹먹함과 고독감이 찾아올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러한 감정들은 관계를 정리하는 과정에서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과정임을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 깊은 허전함은 점차 새로운 종류의 평온함과 고요함으로 채워지기 시작할 겁니다. 더 이상 감정적으로 소모되지 않는다는 해방감, 그리고 나 자신을 존중하고 지켜냈다는 뿌듯함이 그 빈자리를 서서히 대신하게 되죠. 꽉 막혔던 숨통이 시원하게 트이는 개운함, 마치 어깨를 짓누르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듯한 가벼움이 온몸을 감쌀 겁니다. 이제 우리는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진정한 우정은 결코 일방적인 희생이나 맹목적인 의존이 아니라 오직 상호 존중과 깊은 배려, 그리고 서로의 공간을 인정하는 건강한 경계 위에서만 아름답게 피어날 수 있다는 것을요. 모든 관계가 영원히 지속될 필요는 없으며 때로는 놓아주는 것이 나 자신을 위한 가장 현명하고 용기 있는 선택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게 되는 겁니다. 이 과정은 마치 낡은 거울 속 흐릿한 자신을 새롭고 맑은 거울을 통해 선명하게 직시하는 것과 같습니다. 관계 속에서 무의식적으로 잃어버렸던 나의 진정한 가치를 되찾고 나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다시 배우는 소중한 시간이 되는 거죠.
어쩌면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진정으로 나를 이해하고 존중해주는 새로운 인연들과 교류하며 삶의 활력을 되찾을 수도 있습니다. 단단해진 표정으로 정면을 응시하는 나의 모습에서 우리는 한층 더 성장하고 성숙해진 자신을 발견할 겁니다. 마치 텅 빈 배터리가 다시 충전되듯 감정적으로 고갈되었던 내면이 서서히 회복되고 충만해지는 것을 느낄 거예요. 오늘 우리는 손절이라는 다소 무겁고 어려운 선택을 통해 건강한 관계의 진정한 의미를 탐구했습니다. 이 결정은 단순히 특정 관계를 끊어내는 행위를 넘어섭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사랑하며 미래에 더 건강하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맺기 위한 필수 과정이 되는 거죠. 복잡한 현대 사회에서 건강한 인간관계를 현명하게 유지하는 지혜와 때로는 자신을 지키기 위한 단호한 용기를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관계의 끝이 아닌 끝이 아닌 더 나은 나 자신과의 새로운 시작을 위한 소중한 첫걸음이었음을 기억해 주세요. 당신의 소중한 삶과 시간을 지키기 위한 용기를 오늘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